안녕하세요, 생훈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다낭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김해공항 도착했고, 보통 비행기 출발 시간 두 시간 전에 도착하는데 지금 그 공항 총파업 이슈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일찍 도착했습니다. 베트남 다낭은 경기도 다낭시라 불릴 만큼 상당히 유명한 여행지이고 한국인들도 많이 찾는 여행지입니다. 어, 휴양, 관광 어느 하나 놓치는 것 없이 현지 맛집에서 식사도 즐기고 싶다면 당연히 베트남 다낭이 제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여행은 시내에 있는 관광지와 호이안의 감성 가득한 밤, 다낭하면 첫 번째 떠오르는 거대한 숲 바나힐까지 가볼 만한 곳들과 현지 맛집 그리고 세부 경비까지 싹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관광과 항구의 도시 다낭 디에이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번 여행은 뭐 별도로 어, 업체에서 픽업을 요청하지 않았고 개인적으로 카카오톡으로 택시 기사님 섭외했어요. 택시 기사님 만나서 바로 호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사님 어디 계시나? 택시 기사님 만나고 택시로 가고 있어요. 어, 지금 대낭, 다낭은 비가 오고 있는데 지금 태풍 영향권에 다낭이 속해 있습니다. 아, 이번 여행은 약간 재난여행이 되지 않을까 걱정은 되는데, 그래도 진격의 생운이 요리조리 좀 피해서 최대한 많은 관광지와 어이구, 현지 맛집 좀 돌아보도록 할게요. 도착하면 웰컴 드링크도 한 잔 주십니다.
맛은 별로예요. <laughs> 롯데마트 어플로 주문을 미리 해놨습니다. 좀 늦게 도착해서 나가서 먹기 좀 그래서 롯데마트 어플로 미리 좀 음식을 주문을 했어요. 십오만 동 이상 무료 배송이니까 부담 없이 주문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많이 샀어요. 뭐 과자도 사고, 목마르니까 코카콜라 하고, 제일 중요한 맥주 물을 많이 마셨네요. <laughs> 오늘의 날씨는 비입니다. 조금 일찍 일어나서 지금 미케비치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 길로 쭉 들어가면 미케비치 해변이 나와요. 미케비치 해변이 호텔 바로 앞에라서 한 도보로 한 이 분, 삼 분? 음, 정도면 바로 도착합니다. 와, 날씨가 이런데 사람이, 비가 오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해변에 나와 있네요. 미케비치는 선짜반도 남단에서 오행산까지 약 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긴 화이트 비치인데요. 어, 해변을 따라서 수영 및 해상 액티비티 그리고 서핑까지 즐긴다고 해요. 뭔가를 당기고 계시는데 어업 중이신 것 같아요. 마치 줄다리기 하는 듯 합니다. 런닝을 즐기시는 분도 많이 계시네요. 미케비치가 일출이 아름답다고 하는데 비가 와서 일출은 못 보네요. 굵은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네요. 다시 얼른 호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간단히 먹으려 했는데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좀 폭식할 것 같네요. <laughs> 다낭의 랜드마크 바나힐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나힐 이동은 어제 공항 픽업해 주신 기사님께 부탁을 드렸어요. 어, 여행사를 통하지 않고 개인 기사님을 카카오톡으로 예약했거든요. 가격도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소소한 일정 조정이 가능해서 아주 좋습니다. 오늘 이용해보고 괜찮다 싶으면 카카오톡 아이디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가 또 갑자기 쏟아지기 시작하네요. 바나힐에 도착했습니다. 아, 보다시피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우의를 입었어요. 바나힐은 프랑스 식민지 시절 휴양지로 만들어졌고 지금은 선랜드라는 이름의 테마파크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케이블카 타러 가는 길에 맥주 쿠폰을 나눠주시는데 여기에서 받지 못하면 위에서는 받을 수 없으니까 꼭 맥주 쿠폰을 받으셔서 입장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바나힐의 케이블카는 총 길이 오 점 팔 킬로미터에 해발 천사백팔십칠 미터 높이까지 한 번에 운행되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케이블카라고 합니다. 기네스북에도 등재됐다고 해요. 오, 가는데 너무 더워서 우의 벗었습니다. 전부 가는 길에 지붕이 다 있어서 우의가 지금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덥다. 어이구, 밖에는 지금 천둥치고 난리네요. 구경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Oh my god. 일시적으로 지금 케이블카 중단됐다고 하는데. 어. 지금 천둥번개 때문에 케이블카가 움직이지 않아요. 아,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올라가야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바로 열렸네요. 바로 타겠습니다. 어, 어.
This is so scary.
케이블카 한 이십 분 정도 타고 오니까 바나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어우, 정말 힘들게 케이블카 타고 올라왔어요. 이쁜 프랑스 고성들이 눈에 담기네요. 비가 오니까 부연히 뭐 운치도 있고 좋네요. 비 오는 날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오지 마라 하던데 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우선 팝마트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라부부 뭐 캐릭터 인형이 있으면 하나 사고 아니면 그냥 패스하도록 할게요.
이 층으로 올라가 봤는데 어, 뭐 없네요. <laughs> 나 또 뭐 다른 거 있는지 알고 올라갔다 왔는데 역시 루브브는 없네요. 스냅사진 찍나? 이제 팝마트를 뒤로 하고 맥주 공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 롯데리아 지나가고 있습니다. 대만 여행에 이어 두 번째 역대급 재난 여행을 즐기고 있습니다. 비어플라자에 왔습니다. 앞으로 맥주 공장이 보이는데 자자자 빨리빨리 가볼게요. 맥주 공장 들어왔는데 내부가 상당히 크네요. 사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저처럼 술 매니아들한테는 약간 테마파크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저는 여기 한 이박 삼 일 있으려 해도 있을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아까 받은 맥주 쿠폰으로 맥주 교환할게요. 한 잔 먹어봅시다. 케이블카 타기 전에 그 맥주 쿠폰으로 여기서 교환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맥주 두 잔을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작은 미니 안주 하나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두 분에서 오시면 맥주 두 잔 한 개 시키고 그리고 안주 한 개 시키시면 음, 간단하게 뭐 디저트식으로 입욕이는 될 것 같아요. 이제 맥주도 마셨고 판타지 빌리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룡 저기 가보자. 어린이들 보는 데인가? 오, 괜찮은데? 판타지 빌리지는 다 봤고 원래 루지 타러 가려고 했는데 오늘 날씨가 이래서 루지가 운행을 안 해요. 그래서 루지는 다음에 와서 타야 될 것 같습니다. 골든 브릿지 가는 케이블카 탔습니다. 아이고, 머리 보니까 물에 빠진 생쥐 마냥. <laughs> 우선 배 시계에서 계속 꼬로록 꼬로록 해서 뷔페에서 밥을 좀 먹고 그리고 골든 브릿지 구경 좀 해볼게요. 와우. 바나힐의 랜드마크 골든브릿지에 왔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이 없네요. 거대한 섬 위로 골든브릿지를 걷고 있는데 비 덕분에 안개가 자욱해서 오히려 이국적이고 몽환적인 느낌이 많이 듭니다. 골든브릿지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포토 스팟이니 시청자분들은 맑은 날 오셔서 인생샷 많이 남기고 이쁜 추억까지 가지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는 좀 흐리고 비도 많이 오고 했는데 생훈이는 그래도 즐겁게 재밌게 잘 놀고 내려왔어요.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난, 바나힐 입장료가 좀 비싸다 보니까 웬만하면 맑은 날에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말까지 그 다낭에 재입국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바나힐에서 와우 패스권하고 뷔페 식사권을 주니까 꼭 혜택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낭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음식 중 하나가 바로 해산물인데요. 해산물 요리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그곳 목식당에 왔습니다. 이곳은 예약을 하지 않으면 웨이팅이 설 정도로 아주 유명한 곳이고, 그리고 생훈이는 미리 예약을 하고 들어왔습니다. 우드톤의 가구하고 알록달록한 커튼들이 베트남스러움을 좀 자아냈고, 또 식당이 되게 깔끔합니다. 어, 목식당은 테이블 간격들이 좀 넓어서 옆 사람들하고 부대낌 없이 그냥 편하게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널찍널찍하게 테이블을 배치해 놨어요. 아, 목식당은 어, 새우를 직원분께서 직접 까주십니다. 주문한 버터갈릭 새우하고 새우 사시미 그리고 파기름 가리비 나왔습니다. 네, 오랜만에 소주 자, 한잔 합시다. 어, 어. 움직여, 움직여.
에이.
새우가 녹진하면서도 씹으면 씹을수록 탱글탱글한 게 새우 특유의 단맛까지 더해져서 상당히 괜찮습니다. 싱싱함도 많이 느껴져요. 근데 좀 단점이라면 간장이 약간 오복간장 느낌이 <laughs> 납니다. 버터 갈릭 새우 먹어볼게요. 음, 버터의 크리미함하고 갈릭의 고소함, 그리고 새우의 달달함까지, 뭐 이건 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이게. 생훈이가 가장 기대하는 음식 파기름 구이예요. 가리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은은한 불향에 파기름을 듬뿍 넣어서 고소하고 거기에 땅콩도 많이 들어가서 식감까지 더해주네요. 음, 깨끗하게 클리어 했습니다. 다낭 목식당은 십 퍼센트 할인받는 방법이 있는데 에스케이티 멤버십이나 다낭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에서 회원 가입을 하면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줍니다. 네, 생훈이는 에스케이티 멤버십으로 십 퍼센트 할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삼만 육천 동에서 오십팔만 육천육백 동.